자취생활하는 사람들에게 가공식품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즐겨 먹는다는 자취남을 찾아가 봤습니다. 금강산도식 구경, 자취남 손한별의 한 끼 식단 대공개! 화학 조미료인 엠에스지를 필두로 콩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응고제부터 색깔을 내는 발색제, 식품을 보존하는 보존료, 음식에 맞는 향을 내는 인공향까지 가공식품에는 어마어마한 양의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었는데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섭취하고 있는 식품 첨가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식품 첨가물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는 두부에는 유해한 기포가 일어나는 것을 막아주는 소포제, 응고제, 살균제가 들어있는데요. 이와 같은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두부는 흐르는 물에 여러 차례 씻은 후 일정 시간 찬물에 담가두면 식품 첨가물이 적어진다고 합니다. 어묵은 생선, 밀가루, 그리고 여러 종류의 식품 첨가물을 섞어서 만든 가공식품인데요. 끓는 물에 어묵을 삶은 후 찬물에 헹구면 어묵의 기름기와 식품 첨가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소세지 또는 햄이 포함된 육가공류 식품에는 먹음직스러운 색깔을 내는 발색제가 들어있는데요. 육가공류를 조리할 때는 적당하게 칼집을 낸 후 끓는 물에 한번 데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용 비닐에 포장되어 있는 소세지는 끓는 물에 한 차례 데쳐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흔히 라면에도 굉장히 이제 많은 종류의 식품 첨가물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라면 같은 경우는 뭐 산화 방지제라든지 또 라면의 그 면발을 쫄깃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인산염이라는 것을 첨가하는데, 어, 한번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헹궈서 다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식품 첨가물의 그 섭취를 줄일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제는 식품 첨가물을 줄이는 방법으로 내 몸의 건강을 위해야 하겠습니다.